안녕하세요. 저는 안, 새날희망연대 안티엠비의 민주어린이입니다. 서울의 소리 기자로 활동하고 있고요. 어, 어떤 일 때문에 오셨나요? 이 프린트 혹시 내용을 여쭤봐도 좋을까요?
아, 어, 민간인 학살, 에, 우리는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학살 유족회예요.
네. 아, 그러세요.
에, 그 여기에 이승만이가, 이승만 씨가, 아, 그때 그 학살을 주도한 그런 대통령으로서, 어, 이 케이비에스에서 미화 방송을 한다 그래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이 저지하기 위해서 같이 연대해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아, 그래서 지금 주장하시는 내용은 한국 전쟁 전후 민간인 피학살자 특별법을 제정하라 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것도 있고 우리는 이제 그 이승만 그 대통령, 전 대통령 미화 방송하는 그 저지를 하기 위해서 다큐 오부작 그거 한다고 그래서 우리는
어. 네네. 아. 그쵸. 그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말이 안 되죠.
육이오라고 하는 한국의 킬링필드를 만들어낸 사람을 어떻게 그렇게 함부로 미화할 수 있는지 저도 되게 의문이거든요.
그때 당시에 백만 명이 희생이 나.
그러니까요. 근데 어느 누구 책임지지 않고.
그러니까 어떤 적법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 뭐 마구잡이로 그냥 끌어다가 어, 전국 방방곡곡 곡곡에서 백만 명을 학살을 하고 아직도 그 사실을 밝히지 않고 은폐하고 왜곡하고 에, 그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그 주범이 이승만 전 대통령으로 어, 그렇게 보고
예. 아, 네. 근데 케이비에스에서는 대한민국을 움직인 사람들이라는 굉장히 아름다운 타이틀로 이승만을 미, 미화한다는 오해를 받을 수 있는 다큐멘터리를 제작했기 때문에 분노하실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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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타이틀 자체도 정말 너무 거슬린다고 생각을 하죠.
절대로 그런 일이 있을 수 없고 어, 정말 이승만 그 전 대통령은 어, 진짜 제대로 된 역사의 평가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